지금.
좋아.
아, 좋네.
내가 앉을 게 다르네, 얘기가.
<laughs>
자, 지금 그 느낌이.
자.
좋아.
그래, 그래. 여여 포인트 기억해라고.
오, 이제 잡혔네.
오, 좋다.
잡혔네.
딱 그렇게만 계속 던지면 돼.
방금 방금 던진 거 계속 기억해라고. 생각없이 던지지 말고.
좋아.
그렇지.
근데 뭔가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지 않나?
어, 아, 지금 원래 원래 그래. 이제 현민이처럼 특이 케이피가 일자로 쭉 뻗는 거고 원래 우리는 아래로 떨어지는 거야.